안녕하세요. 차박팩토리 광주지사 조피디입니다. 오늘 작업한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입니다. 라운지 모델에서 인승 변경을 하셔서 요트 바닥을 깔고 뒤에 매트리스를 깔고 차박을 하시려는 고객님이세요. 이 차량엔 저희가 파워 뱅크를 매립해드렸습니다. 침상이 없는 상태인데 매립을 해드렸고요. 매립이 될 수 있는 위치는 라운지에는 바로 센터 콘솔이란 자리가 있습니다. 그 자리에 저희 이백팔십 암페어 인산철 파워 뱅크와 이 킬로와트의 순수 정현파 인버터, 그리고 오십 암페어의 주행 충전기, 그리고 패널과 이런 조명 작업 및 트렁크 등등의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보시면 좌측에는 저희의 전기를 쓸 수 있는 패널이 하나 들어가게 됐고요. 이백이십이라든가 인버터를 켤 수 있는 버튼이고요. 이 전체를 통과하는 전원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. 시가잭 세 구와 그리고 엑스티 구십 단자, 그리고 적산계까지 들어가 있는 통합 패널입니다. dimmer 기능이 들어간 조명 버튼이 있습니다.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. 그리고 트렁크를 누르면 트렁크가 닫혔다가 멈췄다가 다시 열렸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식빵등을 조명으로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그 밖에 보조는 이제 여분의 버튼이 하나 들어가게 되고요. 추가적으로 다른 십이 볼트 작업을 하셨을 때 이 버튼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에도 삼 구 패널을 하나 넣어드렸어요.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시가잭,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단자까지 마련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전기를 양쪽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매립된 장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희의 이백팔십 암페어 인산철은 이 센터 콘솔 하부에 들어가게 되고요. 인버터 역시 이쪽에 매립이 되었습니다. 매립이 되었음에도 이제 이런 전력 단자들은 전부 살려져 있고, 그리고 뒤에서 사용하는 컵홀더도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. 또 하나 보시면 이쪽은 그대로 선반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. 수납 공간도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. 다만 이쪽을 열어보면 안에 컵홀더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한 번 더 열어보면 인버터와 안쪽에 저희의 인산철 파워 뱅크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배선 라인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고요. 평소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배선 매립은 이 하부를 통해서 정면으로 나가게 되고요. 다 내장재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. 다 expander 튜브라든가 저희의 corrugate 튜브로 안전하게 마감 처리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에이씨 차단기도 물론 들어가 있고요. 그 밖에 안전장치는 다 곳곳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링단자 역시 압착단자로 꽉 육 톤짜리 자동 압착기기로 안전하게 작업을 해드렸어요. 그리고 전선이 연결되는 부위는 납땜을 통해서 전선을 연결을 했고, 또 그쪽도 압착 단자로 전부 다 집어놨기 때문에 발열이 될 수 있는, 열이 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꼼꼼하게 신경을 써드렸습니다.
스타리아 라운지 차량에 이렇게 인승 변경만 해서 전기를 매립하고 사용하면 상당히 쾌적한 캠핑 환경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라운지 차량에도 혹시 매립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저희 차박팩토리 전국지사에서는 이런 전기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. 가까운 지사에 방문해 보시면 동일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